돌아간다.
갑자기 고기를 보니 배가 확 고파지네.
떡이 너무 예쁘게 생겼다.
지라 그러세요.
떡도 드시고.
달아야 되는 거야?
그럼요. 누구십니까? 그러면 맨날 설명하실 거예요.
여기 딱 달아.
라면을 벌써 먹다가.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근데 잠깐만.
아는 사람이야?
이쁜 애두고 왜 나야?
맞아. 맞아. 얘가
어디 곰돌이 응원! 곰돌이 150명 왔다 그랬는데 제가 알기로는 응원이. 오, 몇 점이야 몇 점? 예. 자, 준비.
뭐야 근데?
여자들끼리 경품 추천해서 가져가.
150명 왔다고 들었는데 나머지 다 먹고 있는 거예요?
네, 다 먹고 있어요.
아, 밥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입니다.
오, 여기야.
족구 들어갔다고?
잠시 후
족구 안 한다면서요?
생겼습니다.
갑자기?
뭐야? 감사합니다.
찾아주세요. 저는 잠깐만. 회장 혈액형이 A형이다.
제 혈액형은 A형입니다.
시즌권 3,000장이 넘었다. 자, 확실히 이쪽. 아, 넘어지면 안 돼.
나 1등 했어요.
그렇지.
와, 이거 다. 새로운 스킬인데. 진짜 어렵. 매니저님 그거 어려워요. 이게 쉬워요.
준비. 시작. 오, 잠깐만.
응원상 있습니다. 응원상. 방해 안 되게.
장팀 장팀!
자, 좀 차이가 납니다. 이제 마지막 주자입니다. 마지막 주자.
화이팅!
아, 엄청 빠르네요. 청팀.
좋아요.
밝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my way. 넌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보이는 그대로야. All the time I wanna tell you, but I'm super shy, super shy.
좋아요. 아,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귀여워.
너무 잘 추시는데요, 다들.
엄마!
영상이에요? 그럼 다시 해보죠.
여러분 고생 많으셨죠? 오늘 오시느라고. 여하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근간이 되셔 가지고 우리 곰돌이를 더욱더 발전하는 동호회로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키남 봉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중섭이고 저 보드타입니다. 그렇죠. 베이스는 주로 용평하고 하이원에 주로 활동하고 지산에도 가끔 옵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펭귄 한민 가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관광보도 희백이고요. 여기는 와이프 잠사람도 소연이고
고요. 용평 베이스로 있었는데 스키 한 2년 탔고요. 올해부터 지산 오려고 지산 시즌권 끊었습니다.
미야 기노고요. 저 베이스는 지산하고 하이원 올해 이번 시즌은 지산하고 하이원 베이스로 잡고 있습니다.
수영제 빠짐이고요.
수영제 맘. 올해는 지산에서 탈 예정입니다.
탑니다.
도리화정입니다. 저는 베이스는 하이원하고 웰리이고요. 햇살이 현정이라고 하고요. 소녀 은지, 소녀
소년 인수입니다.
저희 베이스는 하이원이고 스키 타고 이 사람은 보드 타나 봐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슬로 편입니다. 챌린지 했다가 욕 많이 먹었는데.
안녕하세요. 야니가연입니다. 저는 용평에서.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디 오기와 형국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제 게시판 한 번씩 많이 물어보시는 우기와 오기입니다.
고기입니다, 고기.
카인 두섭이고요.
제이 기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베이스 용평이고요. 스텔라 은주입니다.
아드득제호.
네, 세라맘 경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올해 가입한 신입 재령준입니다. 지동연도 처음이고 모든 게 처음이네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제 아들 재하입니다. 올해 지산에서 월수금 아침 8시 반부터 1시 반까지 있을 예정위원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와이프인 내무장관 혜선입니다.
육개개 강윤석입니다. 그리고 와이프
북구금 수희입니다.
저희 베이스는 웰리힐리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리소다 소연이고요. 이번에 베이스 지산 플러스.
안녕하세요. 찬사랑 미화입니다.
베이스는 지산이고요. 저는
보드 타는 중년 인행이라고 합니다. 닉네임은 중년이라는 게 너무 아는 것 같아가지고 강동구 살아서 강동인행으로 바꿀 예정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꾼윤성이고 이번 시즌 베이스는 용평에서 스키 탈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굿데이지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남편입니다.
저희 베이스는 하연입니다. 자주 봬요.
노는 게 제일 좋은 논리 정현입니다.
항상 밝은 은경입니다.
스키타의 정욱입니다. 그 베이스는 용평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
스타파 대호입니다.
주로 하이원에서 보드 타고 있고요. 오래오래 장수입니다. 오렌지족 출신이에요.
안녕하세요. 와일드찬입니다. 베이스는 힙합이고요. 하이원에서 스노우보드 타는 채프리채범입니다. 제가 카페에서는 말이 많은데 오프라인 나오면 조용하거든요. 많이 좀 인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난다 동환입니다. 저 보드를 타다가 스키를 타다가 샤인을 신고 포트를 탑니다. 요즘. 나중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모코 창균입니다.
만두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에이스제이 주혁인데 여기서 이름 너무 어렵다고 제나 주혁으로 바꾸라고 해서 바꿀 예정이고.
하고요. 지산에서 탈 거고요. 저는 만나고요. 오늘은 큰애만 데려왔는데 첫애는 보드 타고 저 애기 둘째는 스키 타고.
안녕하세요. 박희성재입니다. 스키 타고 베이스는 용평입니다.
안녕하세요. MTB하고 스키 타는 몽블랑 규정입니다.
베이스는 하이원이고요. 보드랑 스키 둘 다 타는데 주로 스키를 탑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피닉스에서 스키 타는 도라에몽 세몽 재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래 수지입니다.
1919입니다. 베이스는 하이원하고 용평, 웰렐림 이렇게 돌아다닐 겁니다.
지산에서 타는 리버풀 동일입니다.
유정입니다.
아, 베이스는 하이원, 이번에는 지산 이렇게 타는데.
안녕하세요. 비둘기 성우입니다. 베이스는 하이원이에요. 보드 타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원에서 사자 두 마리랑 스키 타는 고뭉치 순봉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돌 혜린입니다. 보드 타고요. 지산하고 하이원에서 탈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바틸제욱 인티제 경이고요. 지산 베이스로 가족 스키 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곤지암에서 스키 타는 마이클 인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들 따라 스키 타는 용파 신동호입니다. 휘팍에서 스키 탑니다. 안녕하세요. 아들하고 휘팍에서 스키 타는 김진욱 지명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이트 영근입니다. 지산 하이원에서 보드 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목원 제복입니다. 지산만 다니고 있고요. 스키 탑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랑 기원입니다. 작년까지는 지산이 베이스였고요. 올해부터 휘팍에서 가족들하고 탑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원에서 보드 타는 유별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매직캠 중석입니다.
아직 아니, 아직 안 끝났어.
베이스는 곰돌입니다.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입니다. 주중은 지산이고 주말은 하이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오 성재입니다.
안녕하세요. 호랭이 호철입니다. 저는 하이원에서 스키 타고요. 용평에선 술을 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하게 민선입니다. 딸이랑 하이원에서 스키 타고 주중엔 지산에 옵니다.
안녕하세요. 곰돌이의 젊은 피 오리서원입니다. 저는 지산에서 베이스로 스키를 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산에서 스키 타는 찰칵정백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산에서 스키 타는 제이슨이 선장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지산에서 스키 타는 박사망 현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산에서 스키 타는 행복가득 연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산에서 스키 타는 둘째 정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엉뚱 진지정입니다. 지산에서 스키 탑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산에서 스키 타는 석쿠킹 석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원에서 스키 타게 될 쫄보 달팽 은희.
쫄보 선생 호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산에서 보드 타는 딸바보 도엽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웰릴리에서 스키 타는 링민지입니다. 곰돌이!
소리가 이거밖에 안 됩니까? 하이원에서는?
하이원에서는 스키를, 그리고 용평에서는 호랭이.
제가 지산 동호회 연합이 20년이 됐습니다. 네, 즐거운 대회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각 동호회 시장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좀 즐거우셨나요? 목소리 안 나, 안 줄 건데. 오랜만에 시즌 전에 다들 모여서 이렇게. 누구야? 고생하셨고요. 주변에 한번 정리 좀 하시고 다들 이제 짐 챙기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기 없으신 분 안 계시죠? 예. 많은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오늘 행사도 너무 잘했던 것 같습니다. 예. 마무리 말씀은 고문님께서 말씀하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너무나 멋있습니다. 이제 매니저님하고 저하고 드릴 수 있는 혜택은 요번 21일부터 동네에서 곰돌이 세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20일부터 22일까지 거기서 근무를 합니다. 앞으로 영원히 곰돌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모임 좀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집을 안 가, 빨리 가, 차로. 이동! 이동!
다들 헤어지고 가지.
제주에서 만나요. 빠이빠이.
컷.